오빠가 청어랑 먹고 진짜 완전 반했어.
그 저번에도 갔었잖아, 오빠랑. 청어랑 오빠랑.
그니까 그때 오빠가 엄청 반했어.
아. 아, 뭐?
아니 내가 동영상 찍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꿈찔꿈찔거려.
그러니까 멍.
아니 이
딸기 멋지. 딸기 다 먹었어. 앞에 있는 분이 딸기 다 먹었어요. 근데 이게 떡이 너무 맛있어.
대박 사건.
뭐라고?
주말 수당 나온다고.
아. 아, <laughs> 오빠의 이주가.
어디야?
왜 스탠다드 바 있잖아.
이게
맛있겠니?
되게 효율적이다.
찬물을 안 먹는 이유? 몸에 안 좋아서?
이게 찬물이 그 에너지 대사를, 그러니까 몸 체온을 낮춰가지고 에너지 대사 능력을 줄여.
맞아요. 아, 맞아. 나도 그때 아버님이 뭐 보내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미지근한 물만 먹어. 몸에 잘 안 좋다고 하더라고, 찬물이.
그러니까 체온이
아, 그거는
근데 입술보다 입술 온도만큼 먹어야 된대요.
아, 그래?
그러니까 입술보다 차가우면 안 된대.
8인데? 그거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다.
그러게, 난 저 야채도 좋아.
아니, 근데 이거 한라산도 엄청 맛있어.
예?
만나봤나요?
다들 난 민정이한테도 한번 대답하고 유진이도 한번 대답하고 현주만 못 봤네.
진짜 많다 가야 되는 것 같은데?
참치 먹으러 왔어요.
저쪽에서 올지 방으로 있으면.
몰라, 그럼 어디로 올지. 저쪽으로 올지도 저쪽으로 올지.
뭐 별로 올수.
그게 현명.
오, 현명.
아, 나 핸드폰 좀 바꿔 좀.
진짜 맛있어. 사람 상대를 안 해서.
우리 뭐 시킨 거야? 고추 양념 마늘 시켜놓은 거. 고추 마늘을 갖다 놨어.
근데 그냥 후라이드 두 개에다가 저 양념 넣은 거잖아.
그러니까.
너무 예쁘다. 이거는 창가에 두고 예쁘게 키울 거예요. 이거는 저는 이렇게 상태, 이 꽃다발이 너무 예쁜데 하루만 더 보다가 꽃병에 꽂을까? 너무 예쁜데 이 화분에다가 다시 꽃을 넣어볼게요.
그랑 다른 건가? 움푹 들어간 게?
응. 픽토 만 원인데? 아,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.
여러분 뒤에 앞접시가 있어요. 여기 하나씩 가지고.
난 깜짝 놀랐어.
아, 지금 걸을까? 다 익었겠지?
아, 고기 줄까?
고기 아빠가 주지, 잘라서. 우리는 안 나오잖아 여기.
맛있긴 하겠다. 뭔데 근데?
여기 기다려서 못 나니까 찹쌀 꽈배기.
그러니까 어떤 거야? 꽈배기.
너무 심심했어.
얘 4일 쉬었잖아.
그치. 집에만 있었던 거.
맞다, 나랑 아는 언니도.
무서워. 영화 보고 보니까 그죠? 방금 우리 그거 하는 것 같아.
근데 좀 재밌다.
윤지 시간 맞춰 오느라 고생했어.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. 진짜 고마워.
호 불어요.
초기 투자만 좀 잘하면은 돈 좀 한 1.
근데 이거
그냥 약간 저로 갈수록 빼랬어.
조금 익으면.
짜잔. 불고기 만들 거예요.
오늘은 소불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짜잔.